Hey!
일 게임이니까 잘 못하지 않을까? 일 게임 리신도 솔직히 좀 잘 못하는 애들밖에 없거든, 거의. 리신 이 렙인 같네? 장인인가봐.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대하셈.
샤코가 다 잡겠는데? 샤코 다 잡는데? 아비 다 잡는 줄. 아, 리신 카정 올 수도 있겠다, 잘하면.
오케이.
아니야, 리신이라서 가능해, 카정이. 오케이, 미드. 오케이, good. 아, 이게 하나, 둘, Q강타, W 이속 받고, top으로 달리면은 이렐까지. 오케이, good. 오케이, 나도 갱 다 성공했다. <laughs> 아, 유치한만 빠졌자. 어, 뭐야. 슈발. top 보고 있었는데. 아, 리신이 이래서 문제야. 리신한테 한번 걸리면 그냥 녹는다니까, 얘가. 여기서, 도박. 음.
딜, 딜, 딜. 그냥 유진호 죽었어.
슈, 나 궁 찍었어. 이제 해볼만함. 각이야, 각이야. 오니, 이럴 수가. 잡았으면 장땡이라고 생각한다. Good. 좋아, top 각이야. Top 각이야. 들어가자. 이를 잡자. 지금이냐? 오니, 이 녀석. 나 스킬 없어. 나 궁 없다. 너가 잡아야 돼, 잡을 거면. 빨리 죽여, 임마. <laughs> 오케이, 저 가래는 내가 정리해줘야겠다. 뭐야, 슈발. 내가 막으러 왔다고, 개 불알 놈들아. 어? 냠! 아, 타워 막았어야 되는데.
오케이.
야, 강심 내놔. 개꿀. 이제 너 할 거 없으면 저리 가서. 이마 캐틀한테 강철 심장 좀 뜯고 싶은데 뜯어도 되겠음? 오케이? 이마 강철 심장 쿨이 안 돔. 이마 타워 떼버림.
내가 먹음.
<laughs> 씨발, 타워 때렸어, 씨발. 가렌이다, 가렌. 강심 주세요, 강심. 강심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강심 줬으면 저리 가세요. 이제 볼일 없어. 이거 대포다, 대포. 아, 왜 그래.
오! 오! <laughs> 왜 그래? 뭐가 그렇게 화가 난 거야? 우후! 뭐야, 전멸 왜 빼? 비읍해야지, 비읍. 휴! <laughs>
잠깐만. 삼십 분이다.
삼십 분에 뭐 있음? 투니버스 봐야 됨? 혹시?
로아, 로아.
강심 천국이야. 행복해. 강심 두 개 뜯었어. 어, 뭐야? 야! 강심 줘! 어, 야, 어디가 강심 줘! 강심 줘, 강심! 강심 줘, 엄마. 기왕이면 목숨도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나 죽겠는데? 이만 나 살려주세요.
맛있다. 이마 도와줘라, 씀. 잘 지냄? 이마 탱킹은 걱정하지 마셈. 와, 아, 너무 맛있어. 이마. 으차, 도와줘. 어, 뭐야.
아, 죽었어.
죽었네, 까비.
아, 이거 죽으면 안 됐었는데.
야, 리신 좀 야무진데?
맛있다.
<laughs> 야, 리신 좀 야무지다, 얘가. 나도 악마의 포옹 뽑아야겠다.
안 떨어지. 왜 이렇게 안 떨어지? 왜 이렇게 안 떨어지?
강심 줘, 강심.
아, 자, 이거밖에 안 나와줘.
강심 줘. 고마워. 이제 갈게. 아, 보내줘. 아니, 슈발로마! 좀 보내달라면 보내줄 것이지!
어, 가야 돼.
오! 오! 악마의 포옹이 필요해. 잡으려면 악마의 포옹이 필요하다, 이건. 다음 템은 이속이 중요하니까 망갑 가야지. 아니, 나 가갑 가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헤헤. 헤헤. 여기, 얼심 주세요. 아, 얼심이란다. 강심 주세요. 와, 존나 맛있다. 키까지 줘버리잖아. 애들 왜 이렇게 좀 착하냐?
이신이 잘 컸구만.
어, 리신이다, 리신! 어, 뭐야, 너도 있냐? 강심 주세요, 강심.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에, 뭐야, 이거. 컵케이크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 이거 막아주고. 어, 강심이다, 강심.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힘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힘낼게요.
자연스럽게 바로.
너무 자연스러운데?
어, 공짜 와드. 아, 내가 먹을라 했네. 먹을라 했네. 가렌이다, 가렌! 가렌이다, 가렌! 어디가, 강신 줘! 강심! 슈발로다, 강심 줘! 아니, 이 새끼가? 강심 안 줘? 아, 진짜 그러지 말게. 아, 진짜 강심 주자, 진짜. 아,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못돼 먹을 수가 있냐, 진짜, 니. 아, 진짜 강심 좀 주자, 진짜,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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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라고! 아싸, 강심. 너도 줘. 오케이. 한번 피업하고. 어, 님들아, 나 좀 살려주세요. 어, <laughs> 새끼야, 꼽냐? <laughs> 음파 못 맞춰서 어떡할 건데. 이것도 무빙. 어, 뭐야, 나한테 안 쏘네? 니마, 어, 어, 저런. 난 도망가야겠다. 안녕히 계셈. 응, 못 와. 아, 이거는 강심 뜯으면 안 되겠다. 내가 죽겠다. 여러분들, 제가 파란 강타를 왜 가는 줄 알아요? 이스포프가 존나 야무지거든요. <laughs> 자, 이제 여기서 내가 역전하는 거임. 아, 아, 김호시. 아, 풀 차징인데 딜이 조금 부족하네. 유후! 얘들 왜 이렇게 샤코 분신을 좋아하냐? 거의 사랑하는 수준인데, 이거? 이거 한 번만 할게. 고마워, 탐켄치야. 어, 이거는 도망갈 때가 됐어. 아우, 좆됐다, 이거. 이거는 진짜 죽을 각 나왔다. 아.
와, 나 죽을 뻔. 어, 걔한테.
내가 도와주러 왔음. 강심 줘. 음, 강심 주세요. 강심! 강, 안 돼, 안 돼! 강심 줘, 강심! 오케이, good. 너도 강심 줘. 오케이, 강심 하나. 여기 강심 둘! 아. 어, 어, 강심, 강심! 어, 예. 기다렸다가, 평! 평, 강심! 오케이. 그래, 킬까지. 아, 맛있다. 나중에 에메랄드 나오고 하니까. 아니, 슈발, 뭐야, 여기 삼팔선을 그어놓으면 어떡해. 그럼 이렇게 가면 되지, 슈새끼양. 어디 갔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다 죽냐? 오, 얘 또 뭐야? 자, 기다렸다가, 강심. 와! 너도 강심. 와! 짜릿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렌 강심쿨 돌았나, 하악씨? 가렌 강심쿨 안 돌았나, 하악씨?
아니, 이래도 돼, 우리? 아니, 적팀은 나오긴 해야 되잖아, 근데.
도저히 막을 수
아, 적팀 개불쌍한데?
포탑을
근데 솔직히, 누누도 불쌍해. 저렇게 들어갔으면 내가 강심을 못 듣잖아. 이건 누누도 좀 불쌍하다고 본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건 좀 아니다, 진짜, 이거. 오케이, 강심! 야, 탐켄치가 뭘 좀 하는구만. 오케이, 강심. 오케이, 강심. 아, 존나 맛있다. 오, 슈발! 안 돼, 미친놈아, 멈춰! 아, 탐켄치 개변태네, 이거. 얘들아, 우리 게임 좀만 더 할까? 다 같이 집에 가자! 나 피통 오천 찍고 싶어. 안 돼, 미니언이 존나 세! 오케이, 님들아, 수고하셨음. 여기 뭐, 뭐냐, 리신 시체 있는데? <laughs> 오케이, 수고.